먼저 지난 주말 뉴욕 증시에서 고용지표가 예상을 뛰어넘는 호조를 기록했는데, 이게 작년 같으면은 야, 고용 잘 나오는 게 연준 금리 인상 또 자극할 수 있다고 이거 악재라고 막 역설적인 반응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일단 고용지표상 비농업 고용하고 실업률이 예상보다 좋았던 게 올해 경기 침체를 피할 수 있다라는 낙관론이랑 결합을 했고요. 또 그러면서도 시간당 임금 인상률이 예상보다 낮았던 건 야, 인플레이션이 진짜로 확실하게 내리막길로 접어든 게 아니냐. 그래서 연준도 이번 고용지표에 대해서 야, 어쩜 이렇게 참 우리가 딱 보고 싶은 그 맞춤형으로 진짜 마음에 쏙 들게 나왔냐. 이런 반응을 예상하는 월가 분위기가 형성이 됐다. 그래서 1차적인 반응은 미 국채 시장에서 단기물 2년물 금리가 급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페드워치 금리 인상 확률이 이제 2월, 3월, 5월 이렇게 FOMC가 있는데 그때 최종 금리가 5% 위로 안 올라가고 딱 4.75에서 5% 이렇게 끝날 가능성이 가장 큰 확률로 힘을 얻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결과 뉴욕 증시 11개 전업종 모두 상승 마감. 요걸 바탕으로 3대 지수 모두 급등은 당연하고요. 나스닥, 특히 테슬라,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빅테크들하고 우리 입장에서 특히 반가운 게 반도체 관련주들이 주말 큰 폭으로 반등 나왔다는 거. 거기다가 작년 12월부터 이제 환율이 사실상 상승세를 완전히 접고 눌러 앉으면서 우리한테 새로운 어떤 외국인 선호 지표로 활용됐던 게 바로 빅스 지수, 일명 공포 지수잖아요. 이게 지난 주말 뉴욕 증시에서 한 방에 하루아침에 5.92% 급락하면서 다시 21선 초반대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일단 요것만 봐서는 당장 새로운 한 주 출발부터 외국인들은 의욕적으로 우리 K증시에서 매수로 이렇게 대응하고 보유 비중을 공격적으로 확대해 나갈 것으로 봐도 무리가 없겠습니다. 만약에 요 빅스 지수가 20선 밑으로 만약에 내려앉는다. 그러면 진짜로 1월 효과 찐으로 한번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음력 산타랠리 <laughs> 기대감도 이번에 제대로 한번 발휘할 수 있을 텐데 한번 이번 주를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밴덴스 캐피탈 측에서는 정말 안성맞춤의 그런 고용지표 호조였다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이제 임금 인상률은 더 이상 인플레이션에 부담을 주지 않을 것이라는 게 최고의 성과였다. 그러면 결국 연준의 공격적인 긴축 사이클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국면에 접어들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 이제 백악관 경제자문위원회 부시 의원은 실업률이 다시 코로나 이전 최저치 수준까지 떨어지는 걸 봐서는 미국 경제가 침체가 아닌 연착륙으로 가는 기대감, 이걸로 연결시키는 게 타당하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근데 왜 제가 오늘 영상 제목에는 일단 주의를 하라고 했느냐. 그건 이제 바로 다음날 화요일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연설이 있기 때문인데, 아마도 이제 새해 첫 연설이다 보니까 일단 뭔가 덕담을 장착하고 나올 것이 뻔하고요. 그러면서도 이번 고용지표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이다. 지금 막 연설문 작성하는 도중에 야, 이 고용지표 이거 뭐라고 하는 게 좋을까 지금 막 나름대로 의미 부여를 막 생각하고 있겠죠. 근데 바로 이게 진짜 랜덤인 게, 전체 고용 증가가 양호했던 거랑 실업률만 가지고 얘기를 할 것 같으면 무조건 긴축을 더 밀어붙여도 경기 침체가 안 올 것이다. 그래서 금리 인상 자신감 이런 명분이 되고, 또 반대로 시간당 임금 인상률 꺾인 거에다가 초점을 맞추면은 연준 금리 인상 속도 조절, 여기서 더 속도 줄여도 된다. 폭 더 줄여도 된다. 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 근데 또 모르죠. 혹시라도 이게 바로 우리 연준의 성과라고, 그래서 흔들림 없이 긴축 계속 추진 중 이상무 이렇게 나오면 또 시장이 덜컥 겁을 집어먹겠죠. 하여튼 이 연준이 작년부터 제일 조금 경계하는 그런 게 시장이 미리 앞서 나가가지고 연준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 예측을 하고 먼저 움직이는 그런 꼴을 못 봤어요. 작년부터 계속. 그래서 이번에도 또 고용지표 가지고 아, 뭐야 이제 인플레이션 끝났네. 그리고 이제 경기 침체 다 피했네. 그러면 결국 연준 금리 인상도 베이비 스텝으로 아장아장 걷다가 결국 순둥이처럼 잠이 들 것이야. 뭐 이렇게 만약에 시장에서 미리 앞서서 예상을 하고 주 초반부터 증시가 막 달리기 시작하면은 파월 의장이 또 이거를 그 꼴을 못 보고 내 눈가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일단 랠리 못 본다. 연준발 랠리 이런 얘기 다 듣고 싶지 않다. 자산가치 붕괴해야 되고 수요 파괴해야 된다. 이러면서 이걸 박살내려고 달려들 수가 있거든요. 월가에서는 이런 목소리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 ING 자산운용 측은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이 뭐 꺾였다, 임금 인상발 인플레도 끝이다 이렇게 보기에는 지난 중간선거 이후에 그 몇몇 주에서 미국 최저임금 인상을 약속했던 주지사들이 올해 1월 1일부터 요거를 그 인상된 최저임금법을 자체 시행하는 그런 곳이 있대요. 이게 아직 고용지표에 반영이 안 됐다. 이거 반영되는 것을 우리는 아직 보지 못했다. 그러면 결국 인플레이션하고는 별도로 하더라도 기업들의 이게 비용 지출 부담, 그럼 수익 둔화, 그럼 결국 올해 중반부터 다시 채용 감소 시즌2가 시작될 수 있다. 이런 경고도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에스더 조지 캔사스시티 연은 총재도 역시 인플레이션이 뭐 꺾인 것 정도가 아니라 연준 목표 2%대 가시권에 들어올 때까지는 계속 기준금리를 5% 위로 유지하면서 고금리 정책을 이어나가야 된다라고 발언을 했고요. 또 닐 카시카리 미네아폴리스 연은 총재도 주말에 연설을 통해서 올해 상반기에 기준금리가 5.4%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자기는 본대. 그럼 이제 당장 2월하고 3월, 5월 이렇게 세 번을 계속 스트레이트로 금리 인상 밀어붙이든가 아니면은 이 세 번 FOMC 중에 두 번은 금리 올리고 한 번은 금리 동결하는데 그중 최소 한 번은 빅 스텝, 그러니까 0.5%포인트 금리 인상을 해야 가능한 이 금리 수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라파엘 보스틱, 제가 나름대로 팬입니다.
이분이 이제 흑인 최초 연준 임원이라는 어떤 그 타이틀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연설 때마다 보면은 거의 쇼미더머니 <laughs> 참가자 수준의 그런 랩이야, 연설이. 이분 엄청나요. 이분이 당장 2월 1일 FOMC에서 0.25% 금리 인상이랑 0.5% 금리 인상이랑 지금 둘 다 열려 있다고 주말에 또 발언을 했습니다. 이 양반이 이제 바로 월요일 날 또 연설이 잡혀 있으니까 거기서 뭔가 새로운 입장 표명이 있는지 한번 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일단 지난 금요일 삼성전자 실적 발표 때 보셨지만은 일단 실적이 정말 쇼크 수준으로 처참하게 나왔습니다. 무려 60% 매출 감소? 아니 근데 뭐 LG전자는 90% 매출 감소니까 뭐 하여튼. 그리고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국내 증권사들 컨센서스가 다 이제 7조 정도 이렇게 됐었는데 이제 와서 보면 뭐 거의 SF 소설 같은 그런 소리였고, 그나마 이제 외국계 중에서 골드만삭스가 한 5조 예상했는데 실제로 이제 삼성전자 잠정 실적 앞에 4자 붙었죠. 그래서 그나마 근사치로는 역시 이번에도 외국계 전망치가 맞아떨어졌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실적이 쇼크 수준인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금요일장에서 외국인들이 대량 매수로 들어오면서 상승 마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삼성전자 실적이라는 재료는 그야말로 완전히 럭비공급의 그런 랜덤이다. 심지어 외국인들은 완전히 이제 실적 반대로 시장 반응을 대응하는 경우가 더 많았는데, 어떤 때는 막 깜짝 실적이라고 막 어닝 서프라이즈 대박 막 이런 결과 나올 때는 오히려 외국인들이 그런 날 치고 매수했던 적도 별로 없고, 또 이번처럼 완전히 실적이 재앙 수준으로 망했을 때도 외국인들이 그렇다고 또 매도를 추가한 적도 별로 없었다 이거죠. 그리고 마침 또 주말에 대만 의회에서 반도체 지원법, 여기도 이제 칩스 법안인데 이게 통과됐다는 소식입니다. 이로써 대만 반도체 제조사들은 지금 바로 당장 오늘 이 시간 이날부터 무려 2029년까지 R&D 분야의 25% 세금 감면 등 해가지고 최대로는 소득세 50%까지 정말 엄청난 파격 세제 혜택을 받게 됐다고 합니다. 대만 경제부 장관 왕메이화는 이렇게 주말에 표결 들어간 이번 반도체 지원법 설명에서 세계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함이다. 도대체 우리나라 국회는 뭐하고 자빠지고 엎어지고 윷놀이를 하고 앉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거 관련해서 정말 놀라운 거는 사실 그동안 무조건 기술주를 피해왔던 워런 버핏, 무슨 IT에 대해서 알러지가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닷컴 버블도 잘 피했는데 그 워런 버핏이 사실 애플은 꾸준히 보유를 해왔던 게 유일한 예외였잖아요. 근데 작년에 갑자기 대만 반도체 TSMC를 벅셔 해서웨이 통해 가지고 매수했다고 해가지고 엄청난 화제가 됐죠. 근데 이번에 보니까 결국 또 이번에도 역시 엄청난 선견지명으로 그 TSMC 들어간 거였다는 게 또 증명이 됐습니다. 하여튼 이제 우리나라 정부랑 국회도 저렇게 우리 한반도의 반도체 라이벌 대만의 반도체 지원법 통과에 자극 좀 받으시라 이겁니다. 그 다음 또 하나의 주말 중요 뉴스는 바로 미국 하원의장 요 선거에서 계속 박빙으로 무려 15번을 재투표를 한 끝에 결국 공화당의 케빈 매카시 원내대표가 하원의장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이 양반은 이제 공화당에서 가장 강성의 트럼프 지지자고요. 또 최근에 바이든 정부의 IRA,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감축법안 전면 재개정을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대북 정책의 강경론을 내세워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북한을 때려야 된다, 이런 인물로 꼽히기 때문에 일단 우리 정재계에서도 이번 매카시 하원의장 취임에 대해서는 철저한 대비가 필요할 것으로 보는데, 그래서 일단 우리한테는 현대차, 기아 이렇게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수입차도 현지에 공장 있고 현지 법인 현법에서 법인세 내고 있으면 보조금 혜택 같이 주는 그런 방향으로 조금 개정이 되면 좋을 텐데, 과연 공화당이 바이든 정부 무조건 반대로만 가려고 그런 상황인 건 맞지만 요거까지도 우리 기업들한테 유리하게 바이든 반대로 과연 갈까요? 이런 또 국익이 걸린 데 있어서는 정말 미국은 그야말로 초당적인 협력을 기가 막히게 잘하는 또 그런 나라잖아요. 자, 이제 오늘 썸네일에 등장한 테슬라 중국 시위 관련해 가지고 일단 우리 서학개미 분들의 비중 1위 해외 주식이 바로 테슬라이기도 하고, 지난 주말에 뉴욕 증시 테슬라가 모처럼 시원하게 반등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제야말로 정말 바닥을 치고 turnaround 하는 건가, 이런 기대감도 조심스럽게 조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뉴욕 증시 금요일장 테슬라가 원래는 급락 출발했거든요. 심지어 장중에 100달러도 깨지는 거 아닌가 막 정말 많은 사람들이 숨죽이고 지켜보다가 101달러까지 갔었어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일론 머스크가 구원투수로 등장을 해가지고 자기 트위터에다가 어떤 사냥꾼이 코뿔소 사냥해가지고 그 죽은 코뿔소 앞에서 기념사진 찍은 거 올리고 이제 거기 자기가 코멘트를 나도 8년을 시달렸는데 아직도 보호 법령이 없다는 게 지금 나하고 저 코뿔소하고 똑같은 처지다, 이렇게 글을 올리면서 이 사냥꾼을 이제 공매도 세력에 비유한 거고 그 코뿔소가 테슬라다, 이렇게 이제 일종의 구명운동 비슷한 거를 유도했잖아요. 결국 그 결과 테슬라 급반등이 나오면서 결국 상승 마감에도 성공을 했고, 근데 그 사진이 사냥꾼하고 코뿔소가 아니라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 <laughs> 주라기 공원 세트장에서 공룡 모형 앞에 앉아서 찍은 사진이라고 밝혀졌어. 근데 당초 그 사진을 처음 올린 어떤 사람이 멘트를 어떻게 달았냐면은, 이렇게 자기가 죽인 동물을 당당하게 뭐 전리품처럼 사진 찍어서 올리는 거에 분노한다고. 그러면서 왜 보호법령은 마련이 안 되는 거냐고 이렇게 코멘트를 달았거든요. 근데 일론 머스크도 여기 홀라당 넘어가가지고 깜빡 속아가지고 이걸 그런 차원으로 생각하고 자기 트위터에다가 갖다 올린 거야. 그 코뿔소인지 공룡인지 하여튼 그게 테슬라의 신세다. 공매도 세력 진짜 8년 동안 나는 저렇게 총을 맞아왔다고 피해자 코스프레까지 막 하면서. 하여튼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난 주말 대동단결했던 테슬라 주주들이 테슬라를 정말 그 수렁에서 구해가지고 상승 마감까지 끌고 갔다 이거예요. 우리는 저렇게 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막 트위터에서 들고 일어나면서 또 이거를 본 진짜 공매도 세력들이 야 이거 이러다가 진짜 지난 로빈후드 게임스탑 그 사례처럼 잘못하면 뼈도 못 추리겠다 이러면서 급하게 그 공매도 포지션 청산하고 숏 커버한 게 지난 주말 테슬라 주가 결국 상승 마감까지 이끌었던 건데 이게 또 얼척없는 해프닝으로 지금 <laughs> 갑자기 증명이 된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될 거야 지금 도대체. 거기다가 테슬라가 중국에서 모델 Y 후륜구동 버전이랑 일부 차종을 무려 40% 할인 판매를 시작했는데 여기 이제 기존 테슬라 오너들이 다 찾아가가지고 한바탕 뒤집어 놨대. 그러면서 우리한테도 혜택을 달라. 뭐 평생 보증 내지는 FSD 무료 업그레이드 등등 보상해줘라. 이러고 난리가 났대 지금. 뭐 폭동까지 일어난 거는 뭐 민도나 이런 걸 감안하면 좀 오바가 아닌가 싶은데 또 생각해보면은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제값 주고 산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 계획도 없다고 언급조차 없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40% 할인 때려버리면은 진짜 앉아서 바가지 쓴 거나 마찬가지인데 화가 안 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대부분 중국도 이제 차를 다 할부로 사는데 40% 할인이면은 예를 들어서 60개월 할부잖아요? 한 2년은 그냥 안 낼 돈 내가 내는 거야. 안 나가도 될 돈 나갔는데 이게 미치지 않아요, 이거? 거기다가 중국이 아무리 뭐 상하이에 기가팩토리 있어가지고 거기 현지 생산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모델 Y 가격이 4,700만 원이면은 우리나라에서 똑같은 거 9,700만 원인데 이게 형평성이 맞냐고요, 이게. 아니, 모델 3도 우리는 7천만 원인데 이거 똑같은 사양 중국에서는 4,200만 원이야. 사실 지금 이런 상황이 또 테슬라의 name value에 엄청난 압박이 될 그런 포텐셜입니다. 애플이 도대체 왜 할인을 안 하겠냐고. 그리고 명품도 뭐 샤넬, 에르메스 뭐 이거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워낙 없어서 못 팔기 때문에 아예 뭐 재고조차 없지만 혹시 이런 명품들은 남는 재고가 있어도 절대 땡처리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불태워서 폐기 처분한대잖아요. 아니 그 이유가 뭐겠냐고. 그게 다 브랜드 가치 보호하는 그런 일환인데 테슬라 생각해보세요. 초창기부터 계속 일론 머스크가 직접 얘기해온 게 우리 테슬라는 절대 외부 광고 안 할 거고 또 dealership에 남발하고 그런 거 없이 직판만 고수한다. 그리고 할인도 절대 없다. 거의 그걸 나름 자동차 업계의 혁신이라고 그렇게 내세웠었는데 지금 테슬라 중국에서 광고도 하고요. 이렇게 할인 프로모션도 하고 그렇게 결국 반값 치킨같이 팔아대고 있는데 이걸 그러면 중국 기존 오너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비롯해가지고 미국, 유럽 그 전 세계 테슬라 오너들이 역차별이라고 주장을 안 하겠냐고 이거를. 그리고 당장 이제 주주들, 투자자들 안 그래도 지난 4분기 차량 인도 대수 예상치 미달해가지고 또 올해도 기대하기 힘든 게 경기 둔화 때문에 자동차 업황 자체가 불안할 거라고 하는데 이렇게 테슬라 마진율까지 또 떨어지면은 아니 할인 판매하면 당연히 마진율 떨어지잖아요. 테슬라 일론 머스크를 또 가만 놔두겠냐고 주주들이. 그럼 이제 앞으로는 테슬라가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 전기차 시장에서의 경쟁은 날로 심해지고 있죠. 이미 뭐 벤츠, BMW, 아우디, 유로모빌 3사부터 미국도 포드, GM 다 전기차 막 생산 들어갔는데 아무래도 테슬라 입지가 더 좁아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심지어 포드는 지난 12월 한 달 동안 전기차 판매량이 무려 7,823대 신기록 세웠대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해가지고 223% 증가한 거고요. 자, 거기다가 이제 우리나라 전기차 시장의 경우를 또 보면은 올해 중국 비야디, 샤오펑, 니오, 지리차 이런 전기차 업체들 한국 시장에 진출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또 어떻게 봐야 될까? 우리 현대차, 기아의 전기차 시장 점유율에 또 영향을 줄까요? 솔직히 뭐 우리끼리 얘기지만 한국에서 이 자동차의 기능이 딱 정말 이동수단으로서의 그것만 있을까요? 사실 아니잖아. 예? 뭔가 신분을 상승하고 또 나 자신의 value를 보여주는 솔직히 그런 수단으로서의 기능이 더 크잖아요. 그래서 승차감이 아니라 하차감이 더 중요하다는 표현도 생긴 거고. 근데 과연 전기차를 구매할 만한 수요층, 나름대로 얼리 어댑터 그 사람들이 중국산 전기차를 선뜻 구매를 할까요? 애플 바 형님들이 샤오미 보듯이 정말 그렇게 보는 그런 입장 아니겠어요? 오늘도 영상을 한 편 보셨으면 다른 한 편도 의리로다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